Number 21. At present, about 2% of the population, or 1 out of every 50 persons in the country, blank, a mobile phone.
About은 숫자 앞에 쓰이게 되면 대략, 약 이러한 뜻이 되죠. 인구의 약 2%. 그 다음에 언급되고 있는 or를 조심해야 됩니다. Or는 즉, namely의 뜻이 있습니다. 인구의 2%, 인구의 약 2%, 즉 그 나라의 매 50명 중에서 한 명꼴로 뭐뭐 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Every 50 persons, 이쪽 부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Each와 every, every에서 every가 부사로 쓰일 때입니다. Every는 수사와 함께 뭐뭐마다 이러한 뜻으로 쓰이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every 다음에 기수가 나오면 복수명사, 서수가 나오면 단수명사를 쓴다는 점입니다. 문장 보세요. She goes to Busan every 3 weeks. 그녀는 3주에 한 번 부산에 간다. Every three 기수입니다. 그리고 복수명사가 쓰였습니다. 만약 third 이처럼 서수를 쓰게 된다면 단수명사를 쓰게 됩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죠. 기수입니다. 그래서 복수명사를 썼습니다. 매 50명 중에서 1명, 그러니까 대략 약 2%가 되는 거죠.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부분을 나타내죠. 그리고 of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수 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동사는 단수 동사가 됩니다. 다음에는 a mobile phone, 이것이 보어인지 아니면 목적어인지 그것을 구별해 보세요. 뭐뭐 이다로 해석되면 보어가 되는 거고 뭐뭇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된다면 have 동사를 써줘야 되겠죠. 목적어가 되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인구의 약 2%가 휴대전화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have 동사를 써줘야 됩니다. have 동사 그리고 단수 동사, 여러분들은 C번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22. The geostationary satellites provide, blank, cloud photographs for the meteorologists.
Geostationary, 지구 정지궤도상에 있는 이러한 뜻입니다. Satellite, 인공위성이라고 하는 뜻 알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provide라고 하는 동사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봐야 됩니다. 선생님 교재 38페이지를 보세요. 용법을 혼동하기 쉬운 동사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겠습니다. Provide, supply 이와 같은 동사들은 with 혹은 for라고 하는 전치사와 함께 쓰입니다. 전치사 with와 함께 쓰일 때 사람이 목적어가 됩니다. 그리고 with 다음에 사물을 쓰게 됩니다. 여기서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수혜자를 말합니다. 여기서의 사물이라고 하는 것은 공급되는, 제공되는 물건을 말합니다.
For를 쓰게 되면 사물이 목적어가 되고 그리고 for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사람이 쓰이게 됩니다. 문장 보세요. The school provides all its students with books. 보세요. With가 쓰였죠? 그러면 이쪽 부분이 수혜자가 되는 거죠. 이것은 공급되는 물건입니다. For를 쓰게 되면 books, 공급되는 물건이 됩니다. 다음에 for 다음에 나오는 말이 수혜자가 됩니다. 그 학교는 모든 학생들에게 책을 공급해 준다. 이 문장에서도 마찬가지죠. for가 쓰였죠? 바로 이것이 공급되는 물건, 사물 이것을 말하고 for 다음에 나오는 것이 수혜자가 됩니다. Meteorologist, 기상학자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단어 문제죠? 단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Successive, 연속적인 이러한 뜻입니다. Success, 성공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Succession, 연속, 승계 이러한 말입니다. Successful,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공적인 이러한 뜻입니다. 연속적일 때는 successive, 이것의 명사형은 succession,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장에서는 위성이 기상학자들에게 구름 사진을 계속해서 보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연속적인, 계속적인 이러한 뜻이 되겠죠. 빈칸에 가장 적절한 표현, 여러분들은 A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Number 23. The shipyard has been dealt another crushing blow with the failure to blank this contract.
Shipyard, 조선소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음에 dealt another crushing blow, 선생님 밑에 써놨습니다. Deal crushing blow, 치명타를 입히다라고 하는 뜻이죠. deal이라고 하는 동사 대신에 strike라고 하는 동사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 조선소는 또 한 차례 치명상을 입었다. Contract, 계약이라고 하는 뜻이죠. 이 계약을 뭐뭐 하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with가 이유를 나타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BCD 4개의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구별해 보겠습니다. Accommodate, 수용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Beat, 상대방을 패배시키다 이 말입니다. 상대방이 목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Win이라고 하는 단어는 시합, 경쟁 등 이런 것에서 이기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상대방이 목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Tolerate, 참다, 견디다, 용인하다 이러한 뜻이죠. 이 문장에서는 이 계약을 따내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이런 의미죠. 계약을 따내다, 계약에서 승리를 거두다 이 말입니다. 자연스럽게 정답 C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24. The argument that the highly trained person is best able to handle such a delicate matter of teaching young children about matters related to sex, blank, not valid.
Argument, 주장이라고 하는 뜻이죠. 어떤 주장입니까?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 연결됩니까? 쭉 되면 바로 여기까지 연결됩니다.
The highly trained person, 상당한 교육을 받은 사람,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무엇을 가장 잘할 수 있다. handle, 다루다라고 하는 말이죠. Delicate matter, delicate, 미묘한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미묘한 문제. 어떤 미묘한 문제? Related to, 뭐뭐과 연관된, 성과 연관된 문제에 대해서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과 같은 그런 미묘한 문제를 가장 잘 다룰 수 있다라고 하는 주장은 valid, 타당한, 유효한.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argument입니다. 빈칸에 바로 동사 자리가 되겠죠. argument, 단수명사입니다. 빈칸에는 비동사, 그러면서 단수동사. 정답 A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Number 25. Seeing that you, blank, to me, I can't trust you any longer.
Seeing that, 뭐뭇을 고려하면 이러한 뜻입니다. 네가 나에게 뭐뭐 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I can't trust you any longer. Trust, 신뢰하다, 믿다. 나는 더 이상 너를 믿을 수 없다. 뭐가 되겠어요? 거짓말하다 라는 말이 되겠죠. 거짓말하다, lie죠. 과거는 lied, 과거분사도 lied입니다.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은 세 번째 정답할 수 있습니다. Seeing that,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겠습니다. Now that과 seeing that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Now that은 이제 뭐뭐이니까, 이제 뭐뭐이므로 시간 플러스 이유를 나타냅니다. Seeing that은 뭐뭇을 고려하면 뭐뭐이므로 조건과 이유를 나타냅니다. 조건 플러스 이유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문장 보세요. Now that it starts to rain, the crops will be saved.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농작물들이 구해질 것이다. 즉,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Now that, 이제 뭐뭐하니까. Seeing that, 문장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His English is not bad, seeing that he has learned it only for a year. 무엇을 고려한다면 그가 불과 1년 동안만 영어를 공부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그의 영어는 나쁘지 않다. 조건 플러스 이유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장 다시 한번 보세요. That 이하 사실을 고려한다면 나는 너를 더 이상 믿을 수 없다. 문장 보이죠?
Number 26. One of the essential features of the modern skyscraper, blank, the elevator.
Essential, 필수적인이라고 하는 뜻이죠. Feature는 여러 개의 뜻이 있습니다만 일단 여기서는 특징 이 정도로 생각하도록 합시다. 필수적인 특징, 무엇에? Skyscraper, 고층 건물이죠. 현대 고층 건물의 필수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뭐뭐이다, 엘리베이터이다.
One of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죠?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를 찾아라. 복수명사, 그렇죠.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특징 중에 하나는 뭐뭐이다. 이렇게 우리가 문장 보면 되죠. 그리고 주어는 features가 아니라 one이 주어가 됩니다. 당연히 단수 동사가 되겠죠. 여기에 be동사가 쓰이느냐 아니면 have 동사가 쓰이느냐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보어냐 아니면 목적어냐 그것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뭐뭐이다로 해석되면 그렇죠. 바로 보어가 되는 거니까 be동사를 쓰고 무엇을 가지고 있다 한다면 타동사, 목적어가 되니까 have 동사를 쓰게 됩니다. 여기서는 뭐뭐이다, 엘리베이터이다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be동사를 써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정답 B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27. Lou Martin is an excellent comedian, blank, his strong point.
루 마틴은 excellent comedian, 탁월한 코미디언이다. His strong point, 그의 장점. 앞에 있는 excellent comedian 이 표현과 그의 장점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좀 막연하죠? 이럴 때는 답지를 보세요. 가장 자연스러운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facial expressions 이런 표현 나와 있죠? 얼굴 표정, 그의 얼굴 표정이 그의 장점이다. 이렇게 연결시켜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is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 자체가 하나의 문장입니다. 주부술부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D번과 같이 그의 얼굴 표정이 그의 장점이다 한다면 주부술부가 두 개가 됩니다. 자연스럽지 않죠. 연결고리가 있어야 됩니다. 연결고리, 그렇죠. 바로 접속사가 됩니다. and로 연결시킬 수 있겠죠. And his facial expressions are his strong point. 여기도 주부 그리고 술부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and 등의 접속사를 연결시키면 자연스러운 문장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B번 정답하면 되겠습니다.
Number 28. Not until the Constitution, blank, the 13 original states worked together under an agreement called the Articles of Confederation.
Not until이 나와 있습니다. Not until 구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 문장의 주어를 찾아보세요. 주어는 최초의 13개 주, 바로 이것이 주어가 되는 거죠. 동사는 work together, 함께 일했다. Agreement, 협약이라고 하는 뜻이죠. Articles of Confederation, 미국의 연방규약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연방규약이라고 불리는 협약하에서 최초의 13개 주가 함께 일했다. 자, 이제 not until 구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재 61페이지 보시기 바랍니다. Not until 구문입니다. Not until 구문은 뭐뭐 할 때까지 뭐뭐 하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즉 바꿔 말하자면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not until은 only after 혹은 only when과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Not A until B. 이것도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B 할 때까지 A를 하지 못했다. 즉 B 하고 나서야 A 하다 이런 의미인데 이걸 바꿔서 생각하는 학생이 있어요. 즉 A 하고 나서야 B 하다. 이게 아닙니다. 바뀌었습니다. 조심하세요. Only after 혹은 only when을 쓰게 되면 긍정을 쓴다. 자, 이제 문장 보겠습니다. He didn't reach the destination till the sunset. Till, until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해가 질 때까지 그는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다. 해가 지고 나서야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 말입니다. 이 문장 보세요. Only after를 썼죠? Only after를 쓰게 되면 긍정을 쓰게 됩니다. He reached the destination only after the sunset. 이렇게 문장 쓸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부정어 till이 문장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Till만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Till과 연관되어 있는 그 다음 부분도 하나의 덩어리로서 생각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not till the sunset, 부정어가 문장 앞에 나가게 되면 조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Reach 일반 동사죠. 두 동사를 씁니다. 시제가 과거니까 did를 썼습니다. 이 did가 조동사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됩니다. 여기에 reach도 과거형으로 쓰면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도 only after가 문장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 부분, 바로 이 부분이 it that 강조용법으로 강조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it was not till the sunset 하나의 덩어리, 그리고 it that 강조용법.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reached, 여기는 원래대로 과거 시제로 써줘야죠. 조심해야 됩니다. Only after the sunset, 이것도 마찬가지로 it that 강조용법 처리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it was only after the sunset 하나의 덩어리, 그리고 that절에서 reached 과거형으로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not until 구문은 6개의 표현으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구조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보면 work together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답지를 보면 1788년 이렇게 되어 있죠. 과거의 일입니다. 왜 현재형으로 썼습니까? 그렇죠. 그 앞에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 현재형으로 쓴 거죠. 일반 동사 그리고 시제는 과거. 그럼 뭘 씁니까? 그렇죠. 바로 did를 써줘야 되겠죠. 답지 A번을 빈칸에 집어넣고 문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헌법이 1788년 채택되고 나서야 비로소 연방규약이라고 불리는 협약 하에서 함께 일했다. 문장 보이죠? Not until 구문 다시 한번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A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Number 29. Violets grow wild, blank, most temperate regions of the world.
Violet, 제비꽃입니다. Grow wild, 야생으로 자란다 이 말입니다. 다음에 temperate regions, 온대 지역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세계의 온대 지역에서 야생으로 자란다. 어디 어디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혹은 부사절이 돼야 되겠죠. 순간적으로 where를 쓰고 싶죠. Where를 쓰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여기 보면 동사가 없어요. 따라서 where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디 어디에서 전치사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은 B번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30. Older people, blank, a large proportion of those living in poverty.
Portion이라고 하는 말은 부분이라고 하는 뜻이죠. A large portion of, 무엇무엇의 상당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in poverty 괄호로 묶어두세요. 가난 속에서 사는 사람들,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 이 말입니다. 나이 든 사람들이 가난하게 사람들의 상당 부분을 무엇 한다, 차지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답지를 보면 무엇 무엇을 구성하다 이런 의미가 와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들, 즉 노인들이 무엇 무엇의 상당 부분을 구성한다. 이렇게 우리가 문장 볼 수 있습니다. 교재 2권의 127페이지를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전치사 of에 대해서 선생님이 써놨습니다. 좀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무엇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의 다양한 표현 잠깐 보세요. Most books consist of several chapters. 대부분의 책들은 몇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Consist of 무엇과 같습니까? Be composed of, be made up of. 한 개의 단어로 comprise 이 단어를 쓰면 됩니다. 다시 한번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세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 Consist of, be composed of, be made up of, comprise. 답지 A를 보시면 are consisted of 비동사가 빠져야 되겠죠. B번을 보시면 comprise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C번을 보면 compose of로 되어 있습니다. Be composed of 이렇게 돼야 되겠죠. D번을 보시면 make up of 어떻게 돼야 됩니까? Be made up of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여러분들은 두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